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2월 17일 섹터 내 순환매는 계속된다. 반도체 상승 흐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연일 반도체가 크게 상승하고 있고 그 내용에는 계속해서 순환매가 나오고 있는데 오늘은 뉴스 잠깐 본다면 또 이런 내용이 나왔죠. 엔비디아가 제2의 HBM을 상용화한다. 그 내용을 삼성 SK와 극비 협의하고 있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런 자체 메모리 표준인 SOCAMM을 만들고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마이크로 등과 상용화 가능성을 협의하고 있고, 이런 개인 슈퍼컴퓨터 이런 내용을 또 좋게 내용이 나오면서 반도체에 또 큰 힘을 실어주고 있고, 최근에 정말 좋은 뉴스가 많이 나오고 있죠. 유리기판, on-device AI, AI 데이터 센터, CXL, 그리고 신규 스마트폰까지 정말 2024년과는 다르게 2025년 상반기는 연일 반도체의 호재 뉴스만 나오면서 지금 정말 큰, 그리고 한국에서 가장 큰 섹터인 반도체에서 이런 순환매가 나오는 모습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위치에서는 분명 많이 올라간 종목도 추가적인 상승을 보여줄 수 있지만 바닥권에서 있는 반도체 관련주들도 지금 분명히 눈여겨봐야 된다. 그런 부분들을 제가 많이 정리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은 워낙 지금 반도체들이 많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섹터를 순환매에서 나누기보다는 오늘 반도체 안에서 어떤 종목들이 많이 올라갔는지 상승률 순으로 한번 가볍게 쭉 한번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원익홀딩스입니다. 오늘 21% 급등했고 장중에는 상한가 한번 찍은 상태에서 윗꼬리 달린 것 같죠. 그리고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저는 저평가 관련주에 포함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까 했었는데 지금 요 종목 자체가 실적은 좋지가 않아요. 분명히 실적은 또 적자를 내고 있기 때문에 실적 부분이 아쉬워서 요 부분 저평가 종목에 넣지 않았었는데 결국에는 고점 대비 많이 빠진 상태, 주가 거의 최바닥권 상태에서 거래량들 많이 터지는 모습을 보여준 이후에 다시 한번 추세 돌파가 나왔다는 점, 이 부분은 분명 긍정적인 모습이다. 결국에는 이 바닥권 라인대에 대한 거래량이 다 매집이라면 세력이 강한 매집으로서 추세도 추가적으로 강하게 올라갈 가능성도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이니까 원익홀딩스 오늘 반도체 관련주 중 가장 강한 상승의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심텍, 요거 정말 많이 최근에 말씀드렸죠. 특히나 장대 양봉 나왔을 때 약간의 조정이 있을 때도 조정 이후에 상승할 수 있다. 이런 말씀드렸는데 결국에는 5일선 지지 받아내면서 금요일날 8%, 오늘 장중에 26%까지 급등했었네요. 저도 요거 잠깐 말씀드렸는데 요런 구간에서 한번 매수했었다가 빠르게 한번 수익을 한번 실현해 봤습니다. 요거 갭을 띄웠기 때문에 저는 거의 시초가에 팔아서 최고점에서는 팔진 못했고 거의 그래도 단기간 30% 정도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만족을 하면서 매도했고, 그러면 이제는 쭉 빠질 것이냐? 당연히 그렇지는 않을 것 같아요. 조금 더 지켜볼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저는 만약 다시 매수한다면 올라오고 있는 5일선 혹은 요 띄었던 갭을 혹시나 메꿔준다면 이런 부분에 대한 추가 매수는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뭐 더 올라간다면 뭐 그래도 저는 충분히 단기간 좋은 수익을 받기 때문에 기분 좋게 바라볼 수 있는 부분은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더 상승했을 때 241선 23,000원대까지도 이렇게 열린 공간으로 상승할 수 있는 부분도 여전히 남아있다는 거 계속해서 말씀드리죠. 오늘 무려 20%나 급등해주는 좋은 모습. 그리고 피아이이 요것도 상장하고 나서부터 와, 요게 정말 강하게 올라가고 있죠. 특히나 유리기판 신규 상장주로서 거의 저점 3,600원인데 저점 대비 12,000원, 3배, 4배에 가까운 상승을 거의 2주 만에 보여주고 있네요. 저도 요거 지금 상장했을 때 공모를 했었는데 빠지길래 아, 요거 어떡하지? 그냥 팔까? 약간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뭐 큰 돈은 아니었기 때문에 놔둬 써도 됐는데 그래도 그냥 본전에서 매도해야지 생각하고 본전에서 매도해서 딱 그냥 약간의 정말 약수익을 보면서 매도했었는데 그 이후에 정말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요거 신규로 내가 매수해야지 생각하는 거는 분명 또 위험한 생각일 수 있습니다. 요런 구간 또 분명히 도박의 영역일 수 있는 부분이었고, 하지만 AI에 대한 상승이 긍정적으로 봤다면 매수하실 분도 있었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지금은 가장 강한 상승 흐름으로 나오고 있는 요런 반도체 주의 흐름, 그리고 AI도 같이 포함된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티엘비 요것도 한번 주말에 말씀드렸고, 상한가 대장주의 흐름, 요런 매물대를 돌파한 흐름이 좋았다. 오늘 또 거래량 들어오면서 갭 띄우면서 상승했네요. 18% 상승, 거래량과 요런 갭 띄운 모습, 요런 갭을 메꾸러 내려올지 아니면 다시 한번 요 고점 라인 지켜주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역시나 CXL 대장주의 역할 잘 보여주고 있네요. 그리고 저스템도 최근에 한번 바닥권에서 거래량 터진 모습 보여줬다가 약간의 횡보의 조정 만든 상태에서 오늘은 17% 5일선 21선 돌파하는 강한 상승의 흐름 보여줬습니다. 이것도 상장 초기 때 특히나 2023년에 반도체가 굉장히 강할 때 신규 상장주의 강한 흐름을 보여줬던 이런 종목이죠. 저점 7,000원대부터 해서 21,000원대까지 단기간 3배에 올라갔던 종목인데 이제 요 바닥권 라인 때 살짝 돌파해내면서 바닥권에서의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과거의 고점을 향해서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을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저항 라인 때는 이런 부분 241선 전고점 물려있는 가격대 10,300원, 만원대를 재돌파해 줬을 때 다시 한번 강한 추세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다음은 에이팩트도 요것도 고점 대비 조정 많이 받았고 바닥권 라인대 지지 라인은 2,400원 정도 있다 말씀드렸는데 2,400원을 역헤드앤숄더 모습 만든 상태에서 돌파 조정 추가 상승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요렇게 거래량 들어왔던 부분이 매집의 흐름이라면 바닥권을 충분히 다진 상태에서 추가적인 상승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추가 상승했을 때 다음 이평선 저항 라인 때 241선 대략 4,000원 구간에 있으니까 요 4,000원 구간까지 메꿔주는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지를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요 띄웠던 갭을 살짝 메꾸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121선 깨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해 보입니다. 그 가격대는 대략 2,760원 요런 구간까지 살짝 한 번 더 눌려주는 모습을 보여줄지 그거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부분. 그리고 마이크로컨텍솔 금요일날 그대로 점상 만들면서 가장 강한 모습을 보여줬다가 오늘은 아래 위로 정말 크게 흔들었네요. 고점은 거의 19%까지 상승했고 저점은 거의 보합권까지 내려왔는데 종가상은 결국에는 10% 마무리해주는 모습, 정말 다이나믹한 하루를 보낸 마이크로컨텍솔, 그리고 거래량과 수급이 또 역대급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요거 많이 흔드는 상태에서 수급이 들어왔던 부분은 그래도 저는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제가 그 전에 금요일날 말씀드렸던 저항 가격대는 대략 9,300원에서 9,600원대였는데 오늘 9,300원대 살짝 터치해주고 윗꼬리 그렸던 요 저항을 정확히 느끼는 모습도 보여줬죠. 그리고 아비코전자도 지금 저점 대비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오늘 가장 의미 있는 거래량과 상승을 바닥권에서 터뜨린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드니까 아비코전자도 지금 위치에서 충분히 봐야 될 종목이 맞는 것 같아요. 특히나 조정 왔을 때는 6,100원대 요 지금 지지라인을 깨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해 보이고, 아비코전자도 정말 올라갈 때는 계속해서 우상향의 방향성을 보였고 2023년에도 단기적으로 9,000원에서 이렇게 2만원대까지 두 배 강한 상승을 보여줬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위치에서도 큰 돌림의 흐름이 나올 수 있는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더 올라간다면 이런 9,400원대 구간까지 다시 한번 채워줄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심텍홀딩스 역시나 심텍 올라가니까 홀딩스도 같이 올라가는구나. 하지만 패턴도 예쁘죠. 바닥에서 역헤드앤숄더 만든 상태에서 저항 라인 때 12,300원 돌파 이후에 양봉 5일선 따라서 올라가는 모습. 오늘 장중에 19%까지 급등했다가 윗꼬리 조금 길게 달리는 모습 나왔습니다. 수평 저항 라인 때 16,000원대, 아 죄송합니다. 1,600원대 있다 말씀드렸는데 오늘 1,600원대 찍고 쭉 내려오는 모습을 보여줬네요. 그리고 마음AI도 이제는 소캠 관련주다. 그리고 AI로서 많이 말씀드렸는데 다시 한번 반도체 관련주로서도 약간 영향을 받으면서 오늘 9% 상승, 5일선 따라서 지금 최근 급등락을 굉장히 강하게 보여주고 있지만 다시 한번 5일선 위로 올라가는 이런 상승이 있기 때문에 이런 고점 라인 32,000원대까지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지를 지켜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해성디에스 요것도 바닥권에서 거래량 한번 터뜨린 상태, 그리고 요 저항 라인 때 30,000원대 오늘 명확하게 넘어가면서 추가로 더 상승할 거야. 다시 한번 241선 36,000원의 수평 저항과 같이 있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요 구간까지 채워주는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보이네요. 조정 시에는 역시나 30,500원 요 지지라인이 이제 강한 부분이니까 30,500원 이탈하지 않는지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픈엣지테크놀로지 이것도 on-device AI 그리고 오늘 소캠 이런 관련주로서 계속해서 상승해주는 모습 나오고 있네요. 요 저항 라인 때 19,000원 정도의 수평 저항과 241선 저항이 있다 말씀드렸으니까 19,000원 도달 돌파까지 되는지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그래도 강한 요런 저항 라인대에서는 분명 저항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바닥권에서 매수하셨던 분이라면 충분히 또 수익 실현해 볼 수 있을 만한 포인트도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이런 생각 드네요. 그리고 라온테크도 한번 거래량 터뜨리면서 로봇과 반도체주로서 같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한가 만든 상태에서 한 번 더 큰 급등을 했지만 다시 한번 조정을 받고 오늘은 6.8% 상승해주는 모습. 그리고 코리아써키트도 마찬가지 바닥권 라인대 중요 저항 라인대 형성되는 부분 요 구간대 넘어갔을 때 급등이 나올 수 있다. 10,300원대 부분을 말씀을 드렸었는데 돌파 이후에 이렇게 강한 상승 거의 24% 급등, 오늘 또 갭을 띄우면서 6% 상승해주는 흐름을 좋게 보여줬네요. 요 저항 라인 때 13,400원대 넘어간 부분은 분명히 긍정적인 흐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이거일렉 요것도 역시 바닥권 라인대에서 상승할 수 있다라고 제가 주말에 말씀드렸고, 역시 타이거일렉도 한번 올라갈 때는 정말 가파르게 많이 올라갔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은 거의 최바닥권 라인대이기 때문에 다른 반도체주 올라갈 때 아직 올라가지 못했다면 이런 종목들도 저는 눈여겨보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주가 상승했을 때 14,700원 돌파될 수 있는지 이런 포인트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피엠티 역시나 거의 바닥권 라인대에서 반등, 최근에 모여있는 이평선 라인대 돌파하고 있고, 그리고 단기 요 저항 라인대 3,100원대, 3,200원대 요 부분을 넘겨주는 모습, 요런 구간들이 매집의 흐름이라면 요런 구간들 채워주는 상승도 충분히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요런 생각. 그리고 하나머티리얼즈도 이런 바닥권에서 거래량 터뜨리는 종목 있다라는 말씀 요 부분에서 드렸었는데 크게 조정받지 않고 5일선 따라서 올라가주는 긍정적인 상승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마이크론과 같이 하나머티리얼즈도 거의 바닥권에서 두 개가 같이 올라갈 수 있는지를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퀄리타스반도체, 이것도 신규 상장주의 흐름이 정말 가장 강하게 나오고 있는 종목이지 않나 이런 생각 듭니다. 벌써 거의 6,000원대부터 지금 17,000원, 거의 18,000원대까지 단기적으로 거의 3배에 가까운 상승을 보여주는 정말 강한 상승 흐름이 이어지고 있네요. 추가 상승했을 때 다음 저항 라인 때는 대략 요런 구간 18,000원, 19,000원에 있다라고 제가 표시를 해뒀었는데 요런 부분도 바로 돌파될지 아니면 최근에 바닥에서 너무 가파르게 올라왔기 때문에 저항을 맞고 조정을 하는 모습을 보여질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라면 이렇게 바닥권에 잡았으면 이런 구간에서는 적어도 분할 매도 정도는 해줘야 될 구간이지 않나 이렇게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다음은 원익 머티리얼즈도 바닥권에서 봐야 될 반도체 관련주다라고 주말에 말씀드렸고, 저는 여전히 이제 막 돌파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매수해도 나쁘지 않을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특히 오늘 5% 상승, 거래량도 평소보다 많이 들어오면서 돌파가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고점 대비 많이 빠진 상태에서 추세 돌림이 나올 수 있는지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익머트리얼즈 같은 경우에도 실적이 그래도 꽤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좋은 실적에 의한 주가가 바닥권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조금 더 기대할 수 있는 부분, 지금 이렇게 열려있는 구간을 채워줄 수 있는 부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켐트로닉스, 최근 유리기판 가장 뜨겁게 올라가는 종목 중에 또 분명 하나죠. 추가 상승 나오면서 최근에는 윗꼬리 달고 있지만 캔들 자체는 점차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전고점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다. 36,000원대까지 또 올라갈 수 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지는 분명 또 지켜볼 수 있는 부분은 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요 추세 라인 때 언제 꺾일지 한번 유리기판 관련주들 같이 보시면 좋고, 필옵틱스 마찬가지죠. 계속해서 신고가의 흐름으로 좋은 거래량, 좋은 수급 동반하면서 올라가고 있는 신고가의 종목, 그리고 티에스이 이것도 바닥권 다지고 모여있는 이평선 구간 점차 돌파하면서 굉장히 예쁜 차트 만들어지고 있죠. 최근에 이렇게 박스권 만들었던 구간도 오늘 돌파해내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이어지고 있다. 이것도 거의 주가는 고점 대비해서는 거의 바닥권에서부터 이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 기대할 수 있는 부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엘오티베큠도 이것도 바닥권에 있는 종목으로 제가 최근에 많이 말씀드렸고, 바닥권에서 이렇게 거래량 터졌던 부분도 좋은 긍정적인 흐름이다. 설명, 이제 이평선 모인 구간 다시 한번 돌파됐기 때문에 엘오티베큠 같은 경우에도 꽤나 열린 공간이 넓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추가적으로 채울 수 있는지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태성 고점 찍고 조정받는 듯으나 다시 한번 슬금슬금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다시 한번 전고점 라인 때 43,000원대까지 추가 상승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수 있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DB하이텍도 요것도 장대 양봉 저항 라인 때 돌파 긍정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후에 거의 조정받지 않고 5일선 지지 받아내면서 계속적으로 상승해내는 좋은 모습, 거래량과 수급이 더 들어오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추세는 여전히 꺾이지 않고 있기 때문에 고점 대비 많이 조정받은 상태에서 강한 반등 흐름 지속적으로 나올 수 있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에스엔에스테크 고점 대비 조정 많이 받은 상태, 지금은 어느 정도 고점 대비해서 절반 정도는 회복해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만큼 저점에서 강하게 올라와 주는 모습, 최근 윗꼬리 달고 있는 요 저항 라인대 있는데 요 부분 12,000원대를 강하게 돌파했을 때 한 번 더 강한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유니테스트도 저점 대비 정말 좋은 수급이 들어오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수급이 들어오는 과정에서도 횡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수급의 흐름에 따라서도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추가 상승했을 때 14,000원 넘기고 이전 고점 18,000원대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이런 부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조정 추가로 나온다면 241선 기준 12,300원대 이런 부분 이탈하지 않는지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조정이 온다면 12,300원대가 또 한번 매수의 타이밍을 잡아볼 수 있는 이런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대덕전자 역시나 최근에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네요. 거래량도 점점 터지면서 우상향의 방향성 가지고 있고, 오늘 저항받고 있던 241선 2만원대를 깔끔하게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추가 상승 기대감. 예스티 역시나 바닥권 라인대 고점 대비 많이 조정받고 하한가까지 나오면서 최악의 모습을 보여줬지만 어느 순간 이렇게 슬금슬금 올라가고 있는 이런 모습들. 그리고 나인테크도 한 번의 급등 이후에 지금 요 저항 라인대가 있었던 강했던 부분이 대략 2,800원대 이런 구간에서 저항이 강했었는데 2,800원 최근 돌파 이후에 더 이상 2,800원 밑으로 내려오지 않은 상태에서 5일선 지지를 받아내려는 이런 모습들 긍정적으로 볼 수 있고, 그리고 유진테크도 이것도 저점에서 바닥에서 올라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추세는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추세 라인, 바닥권 다지는 모습, 그리고 중요 저항 라인 때 37,000원대 돌파한 흐름이 나온 이후부터 좋은 상승이 이어지고 있다. 그리고 이 종목도 실적은 분명 괜찮은 종목이기 때문에 실적은 좋으나 이렇게 거의 주가는 바닥권인 상태에서 올라갈 수 있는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강한 저항 라인을 돌파하는 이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지금 위치에서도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지 않을까 저는 기대하면서 보고 있는 부분이 분명 있습니다. 요 241선 42,000원대 요 구간을 넘기는 순간이 다시 한번 강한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면서 쭉 이렇게 약간 길지만 그래도 이런 종목들 반도체 관련주들 잘 올라가고 있구나. 순환매가 지금 잘 돌고 있구나. 아직 올라가지 못한 반도체 관련주들이 어떤 것이 있을까? 이런 것들도 한번 잘 생각하시면서 매매한다면 여전히 저는 반도체 관련주들의 추가적인 상승이 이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잘 생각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